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일월 매매 결산 보겠습니다. 아, 정말 일월 금방 지나갔습니다. 일억 만들기 계좌에서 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계좌에서 일월달 수익은 백십팔만 원입니다. 따로 가지고 있는 대형주 계좌에서는 일월달 수익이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저의 이번 달 총 수익은 칠백팔십만 원, 백십팔만 원, 구백만 원 정도가 총 수익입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계좌에서의 총 시, 챌린지 시작한 이후에 총 누적 수익은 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제가 구월 십오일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삼 일 동안 그 매매를 하다가 계좌를 요때 새로 깨끗한 계좌로 바꾸느라고 이렇게 됐었고, 보시면 <laughs> 구월달, 구월달에 구월 십오일날 시작을 했는데 구월달에 너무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저의 방식대로 안 해서 그 달만 마이너스 백팔십만 원의 손실이 있었습니다. 구월달 매매 내역을 한번 보면 하루에 백오십만 원 잃은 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몇만 원, 십팔만 원, 삼십 몇만 원 전부 수익, 수익을 내서 보여주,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제 원래 하는 스타일대로 안 하고, 제가 이제 단기 스윙을 좋아하는데 단타로 해서 뭐 대, 할 줄도 모르는 스-, 스캘핑도 하고 단타를 하면서 뇌동매매, 추격 매수, 큰 손실이, 손실이 컸었죠. 그게 잡히는 게 시월달 되면 잡힐 줄 알-, 알았는데 시월달 돼서도 잡히지가 않았고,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달 들어서야 플러스가 됐습니다. 그렇게 십이월달 작은 수익, 적은 수익으로 마감, 마무리를 하고, 지난 일월달은 장이 너무 좋아서 시장 좋은 게 살려서 백십팔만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때 구월달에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마이너스 한 달에 백팔십만 원 잃고 그 다음 달 백이십만 원 잃어서 총 이백만 원을 잃다 보니 삼백만 원 남아있는 삼백만 원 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다 보니까 이 십일월 달에 칠십육만 원은 굉장한 수익률입니다. 사실은 삼백만 원 가지고 칠십만, 칠십만 원을 벌었으니 이십 퍼센트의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다 준 거고, 그게 이제 자리가 잡히고 안정적이 되면서 이제 이번 달, 이번 달로 해서 총 누적 수익이 칠십만 원이 됐습니다. 칠십만 원이 됐고, 이제 다음 달부터는 여기 예전에 가지고 있던 수익은 그냥 빼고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뭐 플러스가 됐으니까 이제 앞으로 플러스만 붙이면 되니까 예전에 뭐 삼십삼만 오천 원 짜투리는 빼버리고 깔끔하게 계산을 할 겁니다. 대형주 계좌에서의 수익, 결국은 종목들이 결국은 이제 일억 만들기 계좌의 종목들하고 같으니까 거의 비슷하니까 수익을 많이 준 종목을 보면 일월 이일부터 고영 큰 수익, SK 큰 수익, LS, 현대모비스 큰 수익, NAVER 다시 또 고영, 고영, 삼성중공업 큰 수익, 현대모비스, NAVER 또 고영, 고영 굉장히 큰 수익, 현대모비스 큰 수익, 현대차 큰 수익, LS 큰 수익, HD현대 큰 수익, SK, 알테오젠, 현대건설, NAVER, 또 고영, 한전기술, 알테오젠 큰 수익, 또 고영 큰 수익, 삼성SDI 큰 수익, 고영 또 큰 수익, 삼성SDI 큰 수익, 알테오젠, NAVER 큰 수익, 고영 또 큰 수익, NAVER 큰 수익, 알테오젠 큰 수익. 이렇게 해서 저의 저의 지난 일월달 큰 수익을 가장 많이 준 건 고영, 알테오젠, NAVER 뭐 이런 현대모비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줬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아, 이월 중순 안에는 <laughs> 제발 좀 가격 분출하길 바랍니다. 알테오젠 가격 조정 받았다가 다시 올라가길 바라고, 최근에 가스공사를 매수를 했습니다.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서. 현대모비스 얘는 계속 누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 올라갈 때 같이 한꺼번에 올라갈 것 같고, 에이피알, 에이피알은 다음 주 중에 한번 가격 발산했으면 좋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얘는 전고점을 뚫을 것 같은데 타이밍이 아직 아닌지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지켜볼 종목은 에스케이텔레콤, 에이피알은 추가 매수 더 할 거고, 삼성전기, 케이티엔지, SK, 엔에스바이오, 한국가스공사 추가 매수할 계획입니다. 시장 장이 워낙 좋았던 것에 감사드리며 저의 수익은 시장이 주는 것임을 너무 잘 알고 있고 큰 수익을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예전 페이스로 돌아가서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앞으로 이월 달도 페이스에 잘 맞게 하고 또 시장도 계속 좋아지고 코스닥도 천오백, 이천 향해 가면서 같이 업슬려서 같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도 다 잘 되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고 행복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으로 일억 만들기, 일억 만드는 그날을 위하여 화이팅!